박막례 요 할머니 김치 이게 세트로 팔아가지고 샀거든요. 포기김치, 그 다음에 갓김치, 총각김치, 나박김치. 우와, 김치가 엄청 맛있게 생겼다. 한 포기. 한번 이거 뜯어 먹어볼게요. 엄청 이게 거의 10kg? 7kg? 한번 조금만 먹어볼게요. 맛있네. 네. 밖에다 뒀더니 익었어. 밖에다 하얗게. 완전 이거 보쌈김치네. 진짜 맛있네. 아, 이거 안 샀으면 어쩔 뻔? 이거 되게 망설였거든요. 진짜. 나 밤이라 이렇게 먹으면 안 되는데. 중이라서. 와, 대박. 자꾸 뜯어. 국물 하나도 다 버릴 수 없죠? 맛있겠죠? 딱 봐도. 너무 맛있어요, 진짜로. 근데 어우, 맛있겠다. 먹어볼게요. 아, 밤에 이렇게 먹으면 안 되는데. 맛있어. 이렇게 서비스로. 이게 지금 이벤트가 끝났나 모르겠어. 끝났는 것 같은데. 아, 김치만 맛있으면은 다른 반찬이 필요가 없죠. 냉장고. 갓김치가 또 도둑이죠. 아, 갓김치 요거. 아, 요거 갓김치 제가 좋아하거든요. 맛있어. 이게 다 해서 49,900원이에요. 총 10kg? 와. 이제 냉장고 직행.